한데
군대를 전역한 지 얼마 안 되면은 그 폼이 많이 안 올라오는, 많이 안 올라오는 건가요?
확실히 센터는 이제 게임 수가 좀 줄어들면 이게 약간 감각 같은 게 많이 떨어져가지고
그렇죠. 아, 이거 닉네임 어떻게, 어, 됐다. 아, 그럼 원무기님도 제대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감이 많이 떨어졌겠네, 지금?
저는 이제 솔직히 말하면 감이 좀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아, 그렇군요.
확실히 옛날에 비하면.
아, 그래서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에...
아, 지금 시아차드 선수가 역시 수비력이 좋아요. 역시
<laughs> 자, 경기 초반 오 대 영으로 노블이 앞섭니다. 자, 내가 잡아 선수가 오늘 당직인가요? 안 나왔네요. 예. 자, 센, 에, 센터의 박력 선수인데, 자, 옛날에 아까 우리 원목 선수가 말한 것처럼 옛날에 맹수라고, 이 맹근독이라고 옛날에 노블이 한 팀이 있었어요.
그런, 그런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좀 어마무시한 팀이었는데, 예. 예, 아이디를 바꿔서, 자, 박력으로 또 요, 어, 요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아무래도 양쪽 다 결승전을 못 가고 만난 삼, 사위전이기 때문에 아마 서로 좀 분풀이를 할, 어, 해야 된다, 예, 라는 그런 좀, 어, 뭐 굳은 의지가 좀 있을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자, 이 강아지 선수, 개새끼 선수가 듀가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저번 경기 결승전, 예, 그 준결승전에서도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줬잖아요.
맞습니다.
예, 이, 얼마 전에 인터밀란 선수에게도 물어봤지만, 이 어웨이 전술에 있어서 포가와 듀가의 좀 차이점이 있다면,
어, 일단은 주가는 약간 점프 슈페를 쓸 수 있어서 투막도 좀 쉽게 풀 수 있고, 그리고 이게 뭐 저 깨기 선수만 그런 걸지도 모르겠는데 듀가 자체가 슛이 너무 잘 들어가요.
예. 아, 성공률.
깨기 선수 하는 걸 보면은.
예.
그래서 이게 약간 수비를 하기 많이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듀가로 하면은.
그렇군요. 아, 인터밀란님이 말한 것처럼 공격력이 굉장히 좋다. 예.
맞습니다.
자, 이 노블하고 푸잭이 또 같은 어웨이 전술을 구사를 하는데, 노블의 어웨이와 푸잭의 어웨이에 좀 다른 점이 있다면,
그렇죠. 일단 푸잭의 어웨이는 좀 슈가들이 좀 확실한 슛을 좀 선호하는 편인 것 같고, 노블 슈가들의 스타일은 이제 일단 약간 좀 기계의 영향을 많이 받고 쏘는 약간 그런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노블은 빅 맨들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빅 맨의 피지컬을 믿고 그냥, 어, 슛을, 슛을 자유롭게 던지는 반면에 푸잭은 좀 완벽한 타이밍을, 어웨이라는 전술을 통해서 완벽한 타이밍을 만들려고 하는 그런 전술이다.
그렇죠.
예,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예. 자, 팔 대 칠, 오 대 영으로 앞선 노블이었지만 지금 시간이 지나면서 자, 일 점차까지 쫓기고 있습니다. 자, 강아지 선수 미들 들어가요. 자, 이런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지금 예, 이 듀가의 장점인 공격력에서 지금 이 강아지 선수가 굉장히 많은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효율의 삼, 예.
근데 저 듀가의 미들슛을 알고도 뛸 수가 없는 게 슈페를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점프 슈페가 굉장히 뭐냐, 모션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예. 상대 이, 이, 이 뭐냐, 듀가를 수, 수비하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어요.
자, 육 점 차 도망가는 노블입니다. 자, 우선 양쪽 다 어웨이를 구사하고 서로 굉장히 잘 아는 크루들이기 때문에 뭐 수비에 대해서는 뭐, 어, 어떻게 나무랄 곳이 없을 것입니다.
그렇죠.
다만 이제는 아, 좋아요.
와, 쉐블.
자, 앞에, 아유, 발렸어요.
아, 맹수 선수가 감이 살아있어요.
야, 다시. 그렇죠. 야, 이게 발리나 했는데, 예, 루즈볼을 가져오면서 득점을 성공시키는 푸잭입니다. 사 점 차 쫓아갔습니다. 자, 시아차로 삼 점! 아, 좋아요.
아, 전술 잘 쓰죠. 확실히 노블이.
그렇죠.
확실히 듀가의 저 순간적인 저 대시 속도를 약간 전술적으로 이용을 잘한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자, 다시 오 점 차 쫓아옵니다. 자, 아무래도 어웨이를 구사하는 크루다 보니까 삼 점의 욕심이 좀 없지 않아 있을 거예요. 예, 웬만하면 삼 점을 쏘려고 하겠지만 그게 안 되면 이제 plan B로 나오는 건데, 자, 치우차 삼 점.
그렇죠.
어, 안 들어갔어요. 하지만 리바운드 개새끼, 어, 바로 올라갑니다.
아, 깨기 선수가 또 좋은 게 포가치고 이제 리- 립에 대한 참여도가 엄청 좋아가지고 약간 빅의 부담감을 덜어주는 포가입니다.
예. 아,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저 깨기 선수가.
요새 뭐, 요새 뭐 엔비에이도 있잖아요. 그 포가인데도 불구하고 리바운드를 굉장히 잘하는 웨스트브룩이라고.
그렇죠.
예. 자, 이번에도 자, NBA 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리바운드 스무 개를 잡아가지고 전, 어, 이번 시즌 트리플 더블. 캬, 평균 트리플 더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포인트 가드가. 야, 어, 대단합니다. 하여튼 항상 이 농구는 이 포인트 가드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맞습니다.
예.
사실 약간 프리스타일 투 특성상 포가들이 좀 게임을 푸는 그런 스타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다시 칠 점 차입니다. 아, 이건, 이거는 뚫렸어요. 정확히 탔네요.
아, 이거 휴일 선수가 너무 잘 탔죠, 이거는.
예, 지금은 너무 잘 탔네요. 예. 자, 사 점 차 쫓아오는 푸잭입니다. 자, 지금 푸잭은 어웨이 삼 점 한번 마, 맛을 봤기 때문에, 예, 분위기가 좀 올라갈 수 있어요. 자, 하지만 강아지 선수가 바로 올라갑니다.
아,
참 맞기 까다롭네요.
맞습니다. 이제 포가가 심리를 주가는, 포가는 약간 심리가 한정적인데 주가는 약간 볼, 수- 봐야 되는 게 좀 많아가지고.
예. 그럼 듀가가 아무, 아무래도 그래도 포인트 가드보다는 수비 쪽은 좀 약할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원래는 수비 쪽에 약해야지 맞는 말인데 그 깨기 선수는 주가 치고도 이제 일 대일 마크를 되게 잘해주는 편이어가지고.
예. 아. 그러니까 포지션 자체는 포인트 가드보다는 안 되지만 그래도 개인 피지컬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커버를 한다, 수비를.
맞습니다.
야, 야, 삼 점 안 들어갑니다.
맞습니다.
리바운드 토끼. 자, 삼 점 차예요. 자, 우선은 일 세트를 가져와야, 어, 좀 분위기를 탈 수 있기 때문에, 자, 휴일 탔어요!
와, 이거 노마크!
안 들어갑니다.
와, 이거 휴일 선수가 운이 없어요, 지금.
이거 안, 야, 이게 안 들어가네요. 자, 지티포베 삼 점은 들어가서 퀄리티가 졌단 말이죠. 예.
<laughs>
근데 이게 안 들어간단 말이죠. 야, 스틸!
아, 악절 선수. 와, 역시 악절 선수.
자, 악대 스틸. 자, 바로 골밑에 올라가나요? 하지만 지금 미스매치 상황입니다. 자, 바로 올라가야 되는데, 자, 휴일 삼 점!
잘 탔죠? 이거 들어가면 합니다.
야, 들어갑니다.
아, 역시. 이게 포가, 포가 수비면 이게 삼 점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슈가가.
그렇죠, 그렇죠. 미스매치를 잘 노려야 돼요. 자, 동점인 상황. 자, 디나이 났는데, 자, 자, 또 강한 선수가 바로 올라갑니다.
아, 이게 인터셉트가. 아, 네. 역시 침착합니다. 노블도 역시.
예. 확실히 양쪽 다 경험이 굉장히 풍부한 선수들이다 보니까 뭐 긴장한 여력이 없어요.
자, 골밑 비었죠!
아, 근데 이번 거는 맹수 선수가 굳이 백업을 안 나가도 되는 상황이었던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저도 뭐 굳이 왜 그렇게 백업을 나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저번에 저희, 저희 경기를 봤던 것 같습니다. 맹수 선수가.
아, 그렇군요. 혹시나.
포가, 포가를 무시하면 안 된다라는 마인드를.
예. 자, 시아처럼 삼 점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도끼!
아, 이거, 위험하죠?
야, 이 초 남은 상황!
아! 아! 아!
들어갔어요!
레이어 레이어베!
<laughs>
아, 맹수 선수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예.
마지막에 너무 안일했어요, 이거는.
자, 이렇게 해서 일 세트는, 일 세트는 푸잭이 가져옵니다. 자, 일 세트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이게 경기 내용